에스더 3장 말씀 앞에서 예수심장 찾아갑니다. 호산나. 에스더 3장을 통해 죽음 앞에서도 두려워하지 않고 자존심을 가지고 하만에게 무릎 꿇지 않는 모르드개를 보았습니다. 결단 있는 믿음으로 원칙을 세워 에스더를 황후로 키워낸 모르드개의 하나님만 섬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주님, 저는 제 자신을 포장하고 가식적인 모습으로 사람 눈치 보며 세상에 무릎 꿇은 적이 너무 많았습니다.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했으며 인정받지 못할 때는 거절감에 분노하고 열등감에 사로잡혀 수없이 죄를 지었습니다. 탐욕과 정욕 앞에 자기 과시에 이끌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의 불이익 앞에 무릎 꿇은 적이 많았습니다. 공짜로 주는 물건 앞에 세상 사람보다 더 좋은 것 가지려고 고군분투하며 양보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게 살았습니다. 회개하고 돌이킬 길 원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내겠습니다. 일상을 다니엘과 모르드개처럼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는 자 되겠습니다. 나의 무릎을 강건하게 만드시는 말씀 앞에 절대 순종하며 살아가겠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